모기가 벽에 붙어 있을 때 숨죽이며 손으로 죽이려고 하면 어느새 도망을 가고 말죠. 그 허무함 많이 느껴봤을 겁니다. 살기를 느껴서 도망을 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파리나 모기의 경우에는 몸 표면에 많은 털들이 덮여 있고요. 그리고 더듬이를 가지고 있지요. 또한 겹눈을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죽은 파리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파리의 시야 범위는 사람보다 더욱 넓습니다. 그게 머리의 윗부분까지 연장되어 있어서 위에서 누군가 덮치려고 하면 그 움직임을 즉시 알아채죠. 그리고 이들 곤충의 체표면에 있는 무수한 털들은 주변의 공기 흐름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파리를 덮치면 파리가 휙 도망가는 이유는 손에서 발생한 기류의 흐름이 우리의 손이 파리한테 가기 전에 먼저 도달하여 파리가 그걸 알아채는 것이지요. 모기도 역시 같은 원리입니다. 게다가 파리의 몸 길이는 수 밀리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반사신경이 전달되는 거리가 짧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반사신경보다 월등히 빠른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지구상의 어떤 생물이든지 간에 신경세포의 정보 전달 원리는 비슷한데요. 그래서 전달 속도는 거의 같은 반면에 몸집에 따라 신경이 전달되는 거리가 워낙 차이가 나다 보니 반응 속도도 제각각인 것이죠. 큰 동물의 움직임이 둔한 것은 물론 몸집을 움직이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탓도 있지만 반사신경이 작동하는 시간이 긴 탓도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파리채를 보면 작은 구멍이 많이 뚫려 있지 않습니까? 파리채를 휘두르면 이 구멍 사이로 공기가 빠져나감으로 해서 말씀드렸던 기류의 발생이 최소화됨으로 파리가 그것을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사람의 체모는 감각신경이 둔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못 느낍니다. 대신 사람은 시각과 청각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굳이 감각모가 있을 필요가 없겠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